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주소는 야당동인데 운정역에 가까운 입지 좋은 단지형 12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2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clears throat> 단지형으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도 조금 이렇게 지정 주차로 다 해놨습니다. 호수별로 자기들 편하게 한 대씩 될 수 있게끔 지정 주차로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는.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반 계단을 올라가고 엘리베이터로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반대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그냥 엘리베이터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금 뭐 장애인이나 연세 드신 분들 이 반계단 올라가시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렇게 양 옆으로 엘리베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이제 기준층 테라스는 다 분양이 끝났고요. 이제 복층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찾으시는 분들한테 한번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말 제가 손에 꼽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집 중에 하나입니다. 복층 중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네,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신발장이 굉장히 독특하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왼쪽에 4칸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왼쪽에 4칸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조금 독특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히든 도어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수납 공간을 조금 더 만들으셔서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게끔 한쪽 벽면을 더 만드셔도 좋고요. 베란다, 그 주방 옆에 다용도실하고 같이 연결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전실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회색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습니다. 네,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와 소리 나옵니다. 개방감 정말 좋은 주방과 거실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고, 복도 이 복층 계단은 이쪽으로 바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정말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단지가 많기 때문에 앞동 단지가 이렇게 앞쪽으로는 보이지만 그래도 이쪽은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어서 편하게 햇살에 들어올 수 있게끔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소파자리, 이쪽이 이제 소파자리 이런 식으로 정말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소파는 편하게 이런 식으로 기역자 형태로 놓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말 이쁘게 준비가 돼 있고 이쪽으로 이제 아트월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폭 생각보다 큽니다. 딱 봐도 5m 넘어 보여요. 예, 거실폭이 네, 5m, 거의 6m 가까이 됩니다. 5800이에요. 거실폭 5800인다 되는 넉넉한 거실로 정말 준비가 돼 있어서 개방감 정말 좋습니다. 와, 소리 나옵니다. 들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가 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인데 이 6m나 되는 거실 폭이기 때문에 주방 또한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됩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11자형 구조예요. 앞에 아일랜드 식탁도 있지만 식탁을 별도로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실상 의미는 없지만 에어컨이 두 대입니다. 예, 주방 에어컨이 별도로 들어가요. 에어컨이 두 대. 사실상 여기서 여기 얼마 안 되거든요. 에어컨 굳이 설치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는 주방 에어컨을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베이지 톤 깔끔하게 마감 쳤고요. 저 여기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환기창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조그맣게. <clears throat> 그래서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돼 있고, 그리고 가전제품도 다 하부장 쪽으로 넣으실 수 있게끔, 여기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상판 위에다 안 올려 놓으셔도 괜찮을 정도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는 또 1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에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니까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예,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저희가 챙겨드려요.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넉넉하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주방 구조 정말 큽니다. 예, 정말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식탁 자리도 여기다 원형 테이블 정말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는데 보조 주방 있습니다. 자, 보시면 2구짜리 가스레인지 시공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자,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쪽 전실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든 도어로 해서 여기 전실, 그러니까 장을 보고 들어왔는데 바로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장을 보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장을 여기다 짐을 놓으실 수 있게끔 굳이 집 안으로 안 통해도, 예, 바로 전실에서 주방 다용도실로 들어올 수 있게끔 문도 시공을 해놨어요. 정말 깔끔하게 마감 쳤습니다. 자, 굉장히 독특한 거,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 쳤죠. 네, 여기 뭔가 홈이 있어요. 자, 히든 도어입니다. 히든 도어. 자, 밀고 들어가시면은 안방이에요. 자, 보시기에는 문을 닫아 놓으면은 그냥 벽처럼 보였지만 문을 밀고 들어가면은 안방으로 준비가 됩니다. 히든 도어입니다. 히든 도어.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몰딩도 마이너스 몰딩 쳐서 고급스럽게 다 마감 쳤습니다. 그래서 히든 도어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는데, 안방 한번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좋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안방도 창문이 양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햇살 잘 들어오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는 그냥 편하게 침대만 놓으세요. 네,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드레스룸이 별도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안방 사이즈대로, 그리고 저기 문 하나 있죠? 여기는 좀 이렇게 다 히든 도어식으로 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문 열고 들어가면은, 자, 안쪽에 왼쪽에는 화장대 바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시스템장, 그리고 우측에는 붙박이. 자, 붙박이 다 깔끔하게 마감 쳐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은 드레스룸대로, 붙박이는 붙박이대로 이 공간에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방에는 정말 침대만 놓으시면, 그리고 정말 깔끔하게 문 닫으면은 여기가 무슨 공간이지 할 정도로 <clears throat> 깔끔하게 마감 쳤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생각보다 안방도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안방도 사이즈 좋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3500에 3700이라는 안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어요. 거기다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정말 넓게 빠졌고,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에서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유 되시면 나중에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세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생각보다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층에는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입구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돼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돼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제 붙박이 시공이에요. 그래서 여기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붙박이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세 칸 수납하실 수 있게끔 붙박이 공간 크게 세 칸으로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또 이제 전신 거울로 나가실 때 자녀분들 옷매무새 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요 옆쪽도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어요. 침대 놓고 책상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붙박이까지 한번 재볼게요. 붙박이까지 어차피 붙박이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사이즈는 2500에 2800이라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침대 놓으시고 책상 정도만 놓으시면은 자녀분들 붙박이가 돼 있으니까 활용하시기가 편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입구 들어와서 바로 메인 욕실 준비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유리로 파티션 완벽하게 쳐놨습니다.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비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네요. 깔끔하게 메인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자, 이게 이제 방 두 개, 주방과 거실 기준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복층 계단 조금 아쉽죠? 복층 계단이 이런 식으로 조금 철제로 돼 있어 갖고 무서울 수가 있는데, 그래도 단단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는데 한번 제가 경사를 한번 볼게요. 자, 올라가는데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옆에 손잡이를 잡고 올라가셔야 되는 게 조금 흠이긴 하네요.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그렇게 완만하진 않아요. 자, 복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바닥은 동일하게 강마루 <clears throat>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제 키가 175입니다. <clears throat> 제 키가 175인데 요 가운데 정도 섰을 때는 무난해요. 예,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층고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복층의 거실. 먼저 복층 올라오면은 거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뭔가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 밑에는 다 수납 공간, 창문이, 복층은 창문이 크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준비되어 있고, 복층에도 방이 두 개예요. 그래서 먼저 복층의 첫 번째 방도 한번 보시면은, 자, 복층의 첫 번째 방이 들어와서 퍼집니다. <coughs> 자, 방 사이즈는 그래도 넉넉하게. 근데 요 끝에 오면은 제 키가 175거든요. 머리카락이 닿아요. 네, 175 머리카락이 단다. 그 정도 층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가운데 정도 와야, 예, 가운데 정도 와야 허리를 안 숙일 수가 있어요. 근데 끝에 정도 오면은 허리를 조금 숙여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복층 층고가 175, 제 머리카락이 닿아요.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예, 방 두 개를 터놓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방 사이즈가 4200에 5200 정도 되는 넉넉한, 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시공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복층은 창문을 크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문이 조그맣게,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죠. 자, 복층의 첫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복층의 두 번째 방. 자, 복층의 두 번째 방은, 이 방은 사실상 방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이 너무 작아요. 예, 폭이 생각보다 작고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합니다. 예, 안쪽으로. 근데 침대를 저 안쪽으로 놓으시고 활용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방으로. 예, 근데 생각보다 조금 아쉬운, 뭔가 좀 아쉬운 그런 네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는 굉장히 깊숙해요. 거의 5m입니다. 예, 5m 정도 되는데 여기 폭이 생각보다 작아요. 여기 2m 나와야 되는데 2m 안 나와요. 네, 1974기 때문에 침대를 이쪽 세로로는 못 놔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2m가 안 되는 폭을 갖고 있습니다. 깊이는 5m지만 폭은 2m가 살짝 안 되다 보니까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시거나 아니면 창고 용도로 여기다가 아니면 자녀분들 정말 이쁘게 컴퓨터방, 게임방 이런 거 만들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이 총 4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복층에도 욕실이 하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에서도 욕실 층고가 괜찮아요. 가끔 복층 층고, 욕실 층고가 낮은 데가 있거든요. 근데 복층 욕실 층고 괜찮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 다 깔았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코너 선반 설치하시면 좋고요. 파티션 쳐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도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변기로 조금 뭘까 띄엄띄엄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복층 욕실도 편하게 활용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방 밑에 2개, 위에 2개, 총 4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도 복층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하면 테라스죠. 자, 테라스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테라스 어떻게 돼 있나? 길쭉한 테라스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길쭉한 테라스로 깔끔하게, 정말 저 안쪽 같은 경우는 콘크리트 벽체를 다 쌓아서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이쪽은 뻥 뚫려 있게 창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망은 좋은 집은 아니에요. 그냥 뻥 뚫린 복층이다. 예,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쭉하게 테라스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전기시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앞쪽도 보시면은 수도 배관이 따로 빠져 있어서 편하게 바닥도 청소하실 수 있게끔, 바닥은 방부목 시공이 아니고요. 네, 타일로 다 깔았습니다. 편하게 청소하시기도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